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체육 담당 이경현 선생님입니다. 영상을 통해 처음 만나는 거죠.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한 해 동안 잘 부탁드리고요. 여기 어딘지 아시겠죠? 네, 저는 지금 학교에 나와 있어요. 학교에 나온 이유는 여러분과 이제 첫 수업을 준비하기 위함인데, 제가 수업을 왜 여기서 시작하냐? 그동안 너무나 학교에 나오고 싶을 여러분들을 위해 같이 등교하면서 이 등굣길을 간접적으로 좀 보여드리고 교실로 가서 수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학교가 특별히 변한 건 없지만 어떻게 있는지 같이 한번 보러 갑시다. 예, 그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보이는 거는 코로나19에 관련된 현수막이네요. 예, 우리 모두 이 감염병 예방을 위해 마스크 착용을 철저히 하고 손 씻기를 잘하고 사회적 거리두기, PC방이나 노래방이나 가면 안 됩니다. 예, 이제 학교로 입장을 할게요. 이 길로 다니면 안 되는 거 알죠? 여러분들이 학교에 나올 때는 여기가 차도이기 때문에 여기로 다니면 안 되고 선생님처럼 이쪽으로 가셔야 됩니다. 여기는 본관, 그리고 이쪽이 별관인데 3학년 교실은 전부 다 이 본관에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에 보면 열 적외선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학교 나올 때 한 명 한 명 검사하려고 설치해 놓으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학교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리베이터 타고 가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걸어 다니셔야 됩니다. 저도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 무거운 짐을 운반하거나 아픈 학생만 이용하는 거니까 여러분도 이용하지 말고 계단으로 다녀주길 바랍니다. 자, 올라가겠습니다. 3층입니다. 제가 가는 곳은 5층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수업을 제가 담임으로 있는 3학년 10반에서 진행할 거기 때문에 한층 더 올라가겠습니다. 익숙하죠, 여기? 변한 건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만 없을 뿐이에요. 네, 도착했습니다. 3학년 10반. 자, 이제 이 영상을 우리 3학년 10반 학생들도 볼 텐데 교실 안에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봐봅시다. 네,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죠? 누가 다 정리했을까요? 좀 더 가까이 가서. 자, 여러분들이 물론 여기 나와야 될 텐데. 자, 뒤에 보면 사물함 다 이렇게 이름들이 있어요. 얼른 나와서 자기 사물함을 갖고 생활하길 바랍니다.
예, 이제 교실에 도착했습니다. 저도 이곳에서 자리를 잡고 이제 수업 준비를 하도록 할게요. 좀 이따 봅시다. 자, 이제 자리를 잡고 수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참, 그 전에 1주차 체육 시간에 학습했던 코로나19 예방교육과 맨손 체조에 대한 온라인 수업은 잘 들으셨죠? 박현숙 선생님께서 만드신 수업입니다. 모두 고생하신 박형숙 선생님께 박수. 구글 설문지도 다 작성하셨고요. 100점을 기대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스포츠 첫 시간입니다. 어떤 활동을 하면 좋을지 고민을 하다가 정한 활동은 바로 2020학년도 온오프라인 체육 수업을 위한 약속 정하기로 정했습니다. 먼저 우리 모두 처음인 온라인 수업에 대해 약속을 정하려고 합니다. 자, 같이 한번 정해볼까요?
온라인 공간은 비대면성, 익명성의 특징을 갖고 있으므로 우리가 서로의 권리를 존중해야 합니다. 타인의 권리를 존중하는 자만이 자신의 권리를 존중받을 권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 온라인 수업 참여 이렇게 해주세요. 첫째, 실제 교실처럼 온라인에서도 예의를 갖춰주세요. 둘째, 선생님들의 수업을 잘 듣고 과제 제출을 성실하게 해주세요. 셋째, 좋은 온라인 수업을 위해 환경을 조성해주세요. 온라인 수업은 오프라인 수업보다 여러분들이 집중하기 어려울 거예요. 스마트폰, 컴퓨터 게임, 혼자만의 공간 등등 집중하기가 어렵겠죠. 우리 수업 시간만큼은 핸드폰은 잠시 꺼두고 주위 환경을 정리하고 집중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듭시다. 경현쌤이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온라인 수업 관련하여 행여 있을 법한 사례들에 대한 퀴즈 타임입니다. 온라인 수업에 대해서 많은 두려움이 있는 부분은 바로 저작권과 초상권 문제입니다. 자, 여러분. 다음 중 사법 처리 대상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만약 답이 여러 개라고 생각한다면 여러 개를 골라보세요. 1. 허락 없이 선생님이나 친구들 사진을 SNS에 공개하거나 얼굴 평가를 하는 경우. 2. 비방 목적으로 정보통신망을 통해 공공연하게 사실을 유포한 경우. 셋. 수업 내용을 임의로 편집하여 선생님이 의도한 발언 내용과 다르게 퍼뜨리는 경우. 넷. 수업 중 선생님이나 친구들의 목소리를 녹음하여 돌리는 경우. 다섯. 선생님이나 친구들 사진으로 합성사진을 만들거나 돌리는 경우. 여섯. 선생님의 강의 동영상을 녹화하거나 수업 자료를 다운로드하여 엄마나 학원 선생님에게 보내드리는 경우. 일곱. 다른 학교 친구에게 우리 학교 클래스룸 아이디, 비밀번호 등을 공유하는 경우. 자, 답을 고르셨나요? 우리 한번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네, 모르고 무심코 그냥 장난이었어도 다음 사항은 사법 처리 대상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첫째, 허락 없이 교사 학생 사진을 공개할 경우 초상권 침해에 해당합니다. 둘째, 얼굴 평가 등이 수반되는 경우 내용에 따라 사법 처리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 비방 목적으로 정보통신망을 통해 공공연하게 사실 또는 허위 사실을 드러내어 명예를 훼손한 경우 또한 사법 처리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넷째, 수업 내용을 임의로 편집하여 의도한 발언 내용과 달리 퍼뜨리는 경우 사법처리 대상이 될 수 있고요. 다섯째, 목소리를 녹음하여 공포한 경우 음성권 침해에 해당되고 교사, 학생 사진으로 합성 사진을 제작, 유포한 경우에도 사법처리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로 학생이 강의 동영상 등을 제3자에게 배포 및 전송하거나 강의 자료가 게시된 시스템에 접근 가능하도록 아이디, 비밀번호 등을 공유하는 것 또한 사법처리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제3자란 수업하시는 해당 선생님, 그리고 수업을 받는 학생을 제외한 사람은 전부 다 제3자에 해당됩니다. 그러니까 아까 퀴즈에 나왔던 어머니, 아버지, 학원 선생님 모두 제3자가 될 수 있지요. 물론 이런 행위들이 바로 다 사법처리된다는 게 아니라 당사자가 문제 제기를 할 시에 사법처리 대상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이번 기회에 타인과 나를 보호할 수 있는 저작권과 초상권에 대해 올바른 인식을 갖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자, 우리의 약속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타인의 권리를 존중하는 자만이 자신의 권리를 존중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좋은 온라인 수업을 위한 우리의 약속 잘 지켜줄 수 있죠? 우리 모두 처음인 온라인 수업이지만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은 체육 수업을 위한 약속 정하기입니다. 이 활동을 왜 하냐고요? 박현숙 선생님과 저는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는 좋은 체육 수업을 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이 선생님께 바라는 점과 선생님들이 여러분께 바라는 점을 서로 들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먼저 선생님들이 여러분께 바라는 점을 잘 들어주세요.
짠! PPT 자료입니다. 선생님들이 여러분에게 바라는 점을 보다 잘 설명하기 위해 이 자료를 활용할 거예요. 박쌤, 이쌤과 함께하는 행복한 체육 수업을 위한 체육 수업 약속 정하기 시간입니다. 선생님은 여러분이 체육을 통해 누군가에게 선한 영향력을 주는 사람으로 성장하길 바랍니다. 선한 영향력을 주는 사람이란 상당히 거창한 말 같지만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이 가능하답니다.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좋은 것이든 잘못된 것이든 주위 사람들에게 긍정적, 부정적인 영향을 주거나 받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영향력을 발휘하며 생활하는 것 같나요? 선생님은 체육활동을 통해 긍정적이고 좋은 영향을 주는 사람이기를 바랍니다. 선생님 말이 거창하고 부담이 되는 친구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말로 여러분이 충분히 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체육 수업을 통해서 보면 첫째, 수업 시간 지키기. 둘째, 체육복 입기. 셋째, 운동화 신기. 넷째, 안전수칙 지키기 등 수업에 임하는 자세와 진지한 태도, 그리고 실천하는 모습 등으로 여러분이 충분히 실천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잘 지키는 친구들을 보면 믿음직스럽고 신뢰가 가지 않던가요? 여러분도 주변 친구들에게 좋은 역할 모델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선생님은 이런 친구가 좋습니다. 운동을 못해도 체육 시간을 즐기는 친구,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친구, 나와 함께 친구도 소중하게 대하는 친구.
행복한 체육 수업은 선생님 혼자 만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도 실천하고 힘껏 도울 때 만들어진다고 생각합니다. 박쌤, 이쌤의 생각입니다. 자, 혹시나 질문이 있는 사람들은 이 동영상이 끝난 후에 설문조사가 있어요. 거기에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 선생님들이 여러분께 바라는 점 잘 지켜줄 수 있죠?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선생님에게 바라는 점을 들어봐야겠죠? 이를 위해 구글 설문지를 활용하려고 합니다.
짠! 여러분이 링크를 누르시면 이런 화면이 나타납니다. 제일 위에 박쌤, 이쌤과 함께하는 체육 수업에 바라는 점, 부제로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는 체육 수업을 지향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선생님들에게 바라는 점을 알아보기 위해 아래 질문은 6가지로 구성을 했어요. 각 질문에 대해 잘 읽어보시고 여러분이 성실하게 답변을 한 다음 여기 제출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응답이 기록이 됩니다. 여러분이 성실하게 적어준 응답은 선생님들이 꼭 하나하나 잘 살펴볼 테니 수업을 잘 듣고 설문에 꼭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이로써 2020학년도 박쌤, 이쌤과 함께 만들어가는 좋은 온오프라인 체육 수업을 위한 약속을 정했습니다. 우리 서로 노력합시다. 다음 온라인 체육 수업에서는 국민건강체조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러니 꼭 운동복을 입어주시고요. 다음 주 스포츠 시간에는 우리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선행되어야 할 스포츠 활동 안전에 대한 학습을 하려고 합니다. 예, 수업 듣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수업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